혹시 여러분들에게는 소중하게 여기고 꼭 붙잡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저희 집 첫째에게 소중한 것이 있는데 신생아부터 함께했던 애착 인형과 이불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잠을 잘 때면은 그것들을 꼭 붙들고 자곤 합니다. 자기 몸을 반도 채 덮지 못하는 그 이불이 어찌나 소중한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방안을 돌아다니면서 찾곤 합니다. 10년에 넘는 시간이 흐르고 그것들이 닳고 닳아서 꼬질꼬질해져서 이제 좀 바꿔주려고 해도 어찌나 그것을 안 된다고 야단인지, 심지어 잠결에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것을 꼭 붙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뭐가 그렇게 좋은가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 분이 계신데 바로 우리가 믿고 또한 따르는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28절과 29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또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두 주체가 서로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내 손에서라고 예수님 자신이 자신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다음 절에서는 내 아버지 손, 즉 하나님의 손이 붙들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국 둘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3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소중히 여기고 또한 꼭 붙들고 계시며 절대 빼앗기지 않는 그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그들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양들입니다. 눈이 어두워서 소리만 듣고 따르는 양들에게는 목자의 음성이 곧 길과 진리 그리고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하자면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성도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자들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말씀 안에 사는 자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며 또한 완전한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양들을 결코 이리나 승냥이 떼들에게 넘어가도록 가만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그렇게 인생의 거친 파도와 또한 사나운 폭풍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크고 강하신 팔로 고요하도록 지켜주심을 믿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분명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이와 같은 질문이 굉장히 어리석고 또한 지겹기까지도 합니다. 왜 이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또한 아무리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들은 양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해코지하고자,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고자까지 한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지도 또한 인정하지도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은 오늘 본문 처음을 보게 되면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수전절입니다. 수전절은 성전을 수리한 명절이라는 뜻으로 유대민족의 해방과 또 승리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나라에 빗대어 표현하자면은 아마도 광복절 정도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광복절이 되면 어떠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 광복의 기쁨을 나누고 또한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기도 합니다. 아마 당시 수전절에도 그러하였을 것입니다. 해방의 기쁨을 맛보긴 하였으나 현재 로마의 압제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 지금 이 압제 가운데에, 지금 이 어려움 가운데 다시금 우리를 해방시켜줄 누군가를 그들은 찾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기대로 다시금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당신이 우리를 해방시켜줄 구원자가 맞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구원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정치적 투사는 아니셨습니다. 오히려 그와 같은 일들은 힘과 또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든지 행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바로 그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주겠다, 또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 같은 선언은 양이 아닌 유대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양들과 반대로 어리석은 유대인들의 끝은 영생이 아닌 죄로 말미암아 죽임당하고 영원히 멸망당하는 형벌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서 그 어리석은 유대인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돌을 집어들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던지고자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닙니다. 눈이 멀었을 뿐만 아니라 귀가 어두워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이며 주님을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마음 가운데에 불안과 염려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와 같이 분명히 확고하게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의심하고 불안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신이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에 우리의 자신이 연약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십니다. 그래서 내 양, 내 음성을 듣는 자들, 나는 그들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나 자신조차 내가 누구인지 스스로 알지 못하는 그 순간 가운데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안다, 내가 너를 가장 잘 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양들은 그 주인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영생은 하나님께 달려 있으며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에 그 어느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환난이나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마음에 때로는 의심과 낙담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품 안, 하나님의 그 목장 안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영생이 허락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사역이기에 또한 약속이기에 결코 빼앗길 수 없는 일들입니다. 선물로 받은 영생의 삶을 꼭 붙들고 또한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가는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밖의 생활이 궁금하여서 그 밖으로 나가서 길 잃은 양과 같이 헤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셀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가장 선두에 서는 양이 돼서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